플레이.
와, 이 복장이 뭐 거의 메이저리그급이야, 메이저리그급. 이야, 얼마 전에 윔블던 시합 출전하고 오신 선수 아닙니까?
아, 제가 원래 그 패션에 좀 관심이 많아서요. 근데 그 서비스를 어떻게 어디서 배우시길래 그렇게 파워가 셉니까?
아, 가르쳐 줄까?
예.
아, 안 되는데, 이거.
가르쳐 주세요. 어디서 배우세요?
잠깐만. 알았다, 알았다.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인터넷 들어가갖고 몽키테니스 한번 쳐봐라, 몽키테니스. 거기 가면 네가 알고 싶은 것들 많이 있을 기다.
아, 몽키테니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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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와, 패션쇼 나왔나? 옷이 뭐 화려하다 화려해.
원래 옷을 잘 입어야 테니스도 잘 치는 거라요.
몽키테니스는 들어가 봤나?
깜짝 놀랄걸요.
오늘은 자신 있는 모양이네.
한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니 포인트 진짜 좋아졌네.
이게 다 형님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와, 뭐 내가 뭐 한 게 있나? 니가 열심히 했겠지.
다음에는 이렇게 원포인트 내기 말고 정식으로 식스게임을 한번 붙읍시다.
<laughs> 에이, 많이 컸다.
어디 갑니까?
다음에 보자.
몽키테니스는 여러분들의 테니스 실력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해 보세요.